나루. 오빠.
이십오 컷.
오빠 보러 갈까? 진주. 오빠. 오빠 보러 갈까? 오빠. 오빠 보러 갈까?
컷.
오빠. 나루. 나루 이거 인형 사준 오빠 어디 갔어 이거? 인형 뽑기로 인형 뽑아준 오빠 어디 갔어 오빠?
그런 선택을 하고 만 거야.
오빠. 오빠 어디 갔어 오빠?
첫 번째 황제라니.
응. 오빠 어디 갔어 오빠? 우리 오빠 보러 갈까?
그런 나쁜 선택을 하고 만 거야.
나루. 나루 인형 그 다 뜯어갖고 없잖아. 응.
그냥 샹크스의 무난한
오빠가 인형 뽑기로 뽑아준 인형 다 어디 갔어?
못 받고 좀 즐기다가 샹크스의 무난을 쓰고
네가 다 뜯었지? 오빠.
좋았잖아.
<laughs>